그래서 추가로 이쪽에서 또 끼웠는데, 이 throttle body 같은 거, 이게 엔진 브레이크 거는 거거든요. 엔진 브레이크.
예.
거기에 이 전에 껴 있지만 여기서 와류가 좀 죽는다. 그래서 여기서 다시 살아서 엔진에서 완전히 돌면서 타는 거야. 전보다 더 가볍게 되는 거지. 그래서 카본은 아까 어, 청소 많이 한 거는 이 보여드렸고, 여기 카본, 예, 이거 아유.
예.
어, 그래서 사이클론도 엔오엑스를 줄이니까 메이커에서 이런 짓 하지 말고 그 저공에 기여하자. 예? 동참합시다. 카메이커도.
예.
당신네들이 뭐 카본 저 스모그 오염원 아니냐? 솔직히. 응. 이제 다시 내가 앞서 조립하고 밟아볼 거야.
음.
All New 렉스턴 작년 작년 구월시.
구월 십.
응.
이천십이 년 구월 십.
그래서 여기 통 다음에 저렇고 여기도 또 달 수 있지만 여기에 터보 이 인터쿨러 다음에, 그리고 오늘 여기 뒤에 또 달았어요. 이 뒤에 스코프 쪽에. 어. 아까 내가 밟아봤거든요. 어쩐가 두 개 단지 한 달 됐어요, 이분이. 오늘 느낌이 좋으니까 또, 또 달라온 거야. 음. 문이 열렸었구나. 그래서 매미 소리가 들리네. 이거 달면 조용해지는데 그 잡소리가 들리면서 잡소리가 나가고 또 조용한 소리가 또 들려요. 어이구, 훨씬 조용하다. 훨씬 조용하다. 음. 음. 일단 달수록 좋아지니까. 음. 뭐 바, 반응 빠르고, 어, 조용해지고 그랬네. 어, 어, 반응 빠르고.
조용히 이제 했어요?
문 닫아 보니까 훨씬 조용하네. 응? 응. 밟으면 바로, 바로 올라가잖아. 응. 그 물도 나오면 좋은데, 보자. 물 나오나. 여름이라 잘, 왜 비가 왔었나 봐, 글쎄. 여름이라 줄지 모르는데, 어우, 물, 물, 물이 있네. 물기가 있어. 응? 물기가 있어. 응. 응. 물, 물기가 있어. 응. 응.
그거 하나밖에 없을걸요?
하나네? 응. 응, 응. 그러니까 촉매도 있어서, 어, 거기서도 거, 걸러. 이게 물기가 있어. 손, 손 대보셔봐. 습기가 많아. 손 대보셔봐. 예? 거기. 그러니까 완전 연소되면 씨오투 에이치투오가 돼. 차 없어? 응. 씨오투 에이치투오야. 씨오투 에이치투오. 이렇게 해보시면 안 뜨겁거든, 아직은? 응. 습기가 많잖아.
음, 예.
응? 응.
습기가 많아. 그러니까 촉매까지도 청소되는 거야. 어, 됐죠? 뭐, 어, 한, 여기 한번 도, 도, 내 앞에 타고 한번 돌아보실래?
예.
직접 운전하시고. 난 아, 오늘은 운전 안 했으니까 그냥 소리만 이렇게 들어봤지. 음, 음, 차, 차 뒤로 뺐으면 되고. 아, 이렇게 해가 나고 또, 또 갑자기 비가 왔고, 왔고 그랬으면 하늘이 더 파래야 된다. 그래야 밤에 별도 보이는 거지, 이거지. 근데 다 스모그로 전 세계가 깔렸으니까 고무줄만. 내 차도 이거 뭐 열 개 이상 달린 차인데 어, 카본이 없잖아. 음, 아유, 물이 이거 많이 고였네. 물이 많이 고였어. 어. 아이고. 이게 시동도 빨리 걸리고 뭐. 음. 음. 벨트 매야 또 소리 안 나나? 요즘 차는 다 그러던데 땡 소리가 나기 시작하는구나 또. 그러니까 한 달 전에 두 개를 다 하셨는데 운행해보고 부드럽다 이거지. 그래서 예, 추가로 더 일단 오늘 또 하나. 가까우시니까 어, 부천이라고 오셨나? 오늘?
시흥이요.
시흥. 음. 음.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느낌이 어째?
<laughs> 좀 부드럽기는 부드러운 것 같던데.
응? 응. 어, 어.
네.
음. 이거 달고 나면 이제 가속했다 뛰어도 저 쭉 나가는 게 있어.
네.
응? 어느 분도 그러더라고. 어, 가속했다가 뛰어도 쭉 나가는 게 있다.
자,
어, 예, 예. 감사합니다. 네.